하지만
<laughs> 여기가 여기고, 여기 스타벅스 맨날 다녔어 나 진짜.
나고야 여행.
여기 스타벅스 있거든? 여기 약간 친구 기다릴 때, 뭐 혼자 심심을 할 때 맨날 여기 갔어.
담배는 뭐가 맛있었나요? 추천 좀.
진짜. 찬스센터 이거다. 스타벅스.
나고야 진짜 안 가봐서 모르는데 뭐가 제일 유명해요?
어허! 분위기. 아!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여기 내 차례, 여기 내 차례! 여기 내 차례였어! 제일 끝에!
어?
여기쯤에 내 차례였어!
여긴 일본이.
입구는 너무 인사들이 앉아있었고, 그때쯤에 내가 내 차례였어.
유니야 나고야 지브리파크 가봤어?
아, 여기도 내 차례야! 여기 내 차례야! <laughs> 여기 내 차례야! <laughs> 근데 이쪽에 앉는 게 더 편한데 사람들은 얼굴을 보이잖아. 그래서 나는 여기에 침을 두고 여기 의자에 앉았어.
쿠키 기억했다. 서 바로 의자 훔치러 간다.
그러면은 누구한테도 눈이 안 맞춰. 제일 좋아. 그렇게 앉는 거야. 의자를 앉아야 돼. 뭐 나고야 여행 가서 옆으로 나가면은 여기 앉으면은 나랑 같은 곳에 앉았다는 거.
나고야 성지 순례 간다.
<laughs>
의자에 얼굴 비비러 간다.
야, 바로 앞에 경찰서야, 임마. <laughs> 바로 앞에 경찰서라고. <laughs> 너 잡혀간다.
옛날에 나고야역에서 가 김밥 맛있었는데 유니도 먹었었나요?
경찰서 있어. 봐봐. <laughs> 루평! 와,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와, 진짜 신기해. 오!
전에 저 자리.
다음 달에 나고야 가는데 꿀팁 고맙다 유니야.
유니 자리 좀 앉아고 오셈. 이쪽입니다. 이쪽에. <laughs> 개웃기네. 이거